뭉글이 티비 깍!
깍!
왜냐면 마크 뭔가 이상한 speedrun 해볼 거야.
스피드런? 뭐 하는 게임인데?
빨리 하는 거로. 일단 시작해볼게요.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이게 네가 만든 집이야?
아니요. 자유 스폰집인데요. 하면서 이상한 뭐가 잘못됐는지 맞출 수 있나요? 자, 이거는 솔직히 뭔가 어, 들고 가야 되니까요.
그걸 왜 들고 가? 네 간식이야?
여기는 이 동영상에 이상한 게 많이 있어요. 전부 다 맞출 수 있어요?
뭐가 다 약간 특이한데? 상자에 있는 거 왜 이렇게 많이 담는 거야?
<laughs> 전부 다 필요한 거 이렇게. <laughs> 나이스. 아주 운이 좋네요.
아이언맨이야?
아니, 갑자기 웬 아이언맨.
아이언맨 같은데?
운이 좋네요.
돼지? 엉덩이가 왜 빨개?
돼지니까.
돼지가 엉덩이 핑크색 아니야, 그냥?
저기 무너진 네더 포탈이 있네요.
흑요석?
애교석. 어, 이거는 필요하겠네요. 일단 이건 있으니까
아니, 뭐 하는 건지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인크래프트 speedrun이라고요.
스피드런.
하지만 평범한 게 아니에요.
뭐야? 뭐야? 어디로 빨려 들어간 거야?
네더예요. 이 speedrun은 잘못된 점이 많아요. 그 아빠는 전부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마크를 하는 사람만 아는 거 아니야?
오! 베이비! 당연 하는 사람만 알겠죠.
시공간을 이동하는 거야?
시공간이 아니라 그냥 공간이요. 이 동영상에는 이상 좀 많이 많은 speedrun입니다. 어!
쟤는 머리 위에 버섯 하는 거야? 뭐야?
갔다.
저 드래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 잡을 거예요. 이거는 성 알이에요.
뭐 하는 건지 좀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마인크래프트 speedrun이에요. 빨리 깨는 거예요, 최대한.
뭘 해야 깨는 건데?
엔더 드래곤 잡는 거예요. 저 엔더 드래곤 말고요.
저 엔더 드래곤 그냥 지금 상태에서 때려 잡을 순 없어?
아니요. 저거는 제가 소환한 애예요. 달라요.
아, 지금 저 엔더 드래곤 말고 다른 엔더 드래곤이 있어?
네, 엔더 지옥이 있는 애예요. 여기 있는 거는 아주 쉬운 것들이에요. 여기는 이상한 것들. 엔더 진주 줘야 돼. 곧 있을 거예요. 뭐, 어, 저기 무언가가 있네요. 가봅시다. 오, baby! Nice girl. 왜 누가 있대요?
지금 찍은 거 좋은 거야?
네, 무조건 필요한 겁니다. 나이스.
나이스.
또 찾아. 근데 여기 있는 이상한 점은 은근 찾기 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조용히 해요.
저기 목소리 들어간다고 얘기해줘.
음, 아, 여기 목소리 들어가요. 여기 밑에 파라네요. 어, 뭐야?
뭐야?
휘. 어, 뭐라고 써져 있네요, 대충. 확실.
어?
나
대박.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하면은 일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런 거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응?
아마요. 아우.
아, 아마요가 아니라 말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재밌는 거야.
마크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알 거예요.
아이, 그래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긴 하네요. 여기는 여기 엔더 드래곤이 있어요.
근데 엔더 드래곤 에너지가 왜 이렇게 없어?
여기? 그게 이상한 점이에요.
아, 그래?
그게 이상한 점 중 하나인데 그거 말해버리면 어떡해.
아니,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때리지도 않았는데 아까 풀피 아니었어?
아씨 뭐야.
오, 네가 죽게 생겼는데?
아씨 뭐야. 아!
네 에너지는 어떻게 회복해? 죽게 생겼다.
아 죽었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여러분.
아! 이건 스피, 이번 스피드런은 잘 안 되네요. 가봅시다. 다시 가서 아이템을 회수합시다. 뭔가를. 아, 그냥 이쯤에서 그냥 끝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laughs> 그래요. 인사하고.
빠이요. 이, 이상한 점 전부 다 찾았으면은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